오늘의 공부는 큰비짜루국화입니다. 우리가 빗자루 하면은 쌀이비, 뭐 댑싸리비, 그 다음에 대나무비 그렇게 얘기하는데, 요거 큰비짜루 국화예요. 국화과고, 요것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뭉쳐가지고 이걸 채취해서 빗자루로 쓰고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빗자루 국화예요. 근데 관은 국화과예요. 꽃을 보면은 이렇게 보라색으로 해서 여기 이제 지금은 아침이라 이렇게 작은데 낮에 되면 조금 더 활짝 펴요. 지금 흐려서 그래요. 그리고 한 크기는 6, 7mm 정도 되고 씨앗은 이렇게 된다고. 씨앗 보시면 여기 씨앗 있죠. 씨앗. 여기 씨앗이에요. 여기 이제 바람을 타고 날아가서 주변에 이것이 번식을 하게 됩니다. 여기 이제 씨앗이고, 보면은 보통 뭐 많이 자라는 건 한 1m 내외 자랄 수도 있고요. 근데 그 이하로 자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빗자루 국화가 있고 큰비짜루국화가 있는데, 빗자루 국화는 사실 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렵고, 요거의 특징은 키가 좀 빗자루 국화보다는 크다는 거하고, 꽃도 좀 크고, 그 다음에 잎이 이렇게 길어요. 한 10cm 정도 이렇게 끝에 송곳처럼 뾰족합니다. 여기 보시면 뾰족해요. 여기 보면 이렇게 뾰족합니다. 이렇게 뾰족해. 끝이 이렇게 뾰족해. 뭐 둥근 것도 있고 삼각형도 이렇게 여러 가지 있고 꽃마다 이파리가 다른데, 요 큰비짜루 국화는 이렇게 끝이 송곳처럼 뾰족하다는 거. 그리고 요 잎이 이렇게 어긋나는데, 요런 데도 여기 찍은 게 있죠. 한 보통 10cm 정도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는 배랭이도 있네요. 그래서 요 큰비짜루 국화는 그래도 그런 대로 보이는 편이고요. 흔하진 않아도 좀 많이 보이는 편입니다. 예전에는 이것도 많았는데 지금은 이렇게 뚝방이나 이렇게 그런 쪽에 있고, 원래 민가 쪽에도 많이 있었는데 제초제로 인해서 거의 보기가 힘들고, 이것도 다산입니다. 굉장히 씨앗이 많아요. 여기 보시면 뭐 이거 다 씨앗이에요. 하나에 보통 씨앗이 뭐 한 20개 정도는 달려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통 한여름에 피기 시작해서 9월, 10월까지 꽃이 피고, 열매는 뭐 그 전부터 계속 이렇게 씨앗이 열려 가지고 계속 떨어지고 날아가죠. 이거는 달라붙진 않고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주변에. 그래서 이것도 제초제만 안 하면 주변에 굉장히 군락을 많이 이루는데, 요즘엔 뭐 제초제 때문에 뭐 이게 뭐 이런 뚝방이나 후미진 곳 나대지 같은 데나 있지, 일반 민가 쪽에 많이 보기가 힘들어집니다. 시골 위에는. 또 이 대가 이렇게 붉은색이에요. 붉은색. 붉은색이고 둥글둥글합니다. 둥글둥글하고 잎은 이렇게 서로 어긋나죠. 여기 나 있고 여기 나고 가지가 이렇게 어긋납니다. 어긋나. 대부분 이제 어긋나는 종류들이 많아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어긋나요. 여기 하나 있고 여기 나고 여기 이런 식으로. 예, 빗자루 국화예요. 오늘의 꽃은 대나무비, 쌀이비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빗자루도 쓸 수 있는 빗자루 국화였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